이거 하면서 해야죠.
네?
제가 제가 찍어줄까요?
아니다.
자, 여기는 어떤 노래를 할 거죠?
아니면 저기 아, 아우.
아, 자, 팬분들께서 잘한 팀에게 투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약간 진지하게 할까?
너, 나 우리 신나는 거야.
네, 저희 그러면은 어 저희는 버즈 선배님의
엄청 신나는
아, 와, 이 노래 너무 좋죠.
나에게로 떠난 여행 한번 가겠습니다. 네.
나에게로 떠난 여행.
몰라요? 어, 몰라.
아, 진짜 몰라요?
사막에 나타나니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아, 알죠. 형, 그냥 할게. 아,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나라나.
같이 불러도 돼요.
아, 방해하라고요?
저희요?
자, 버즈 선배님 진짜
야, 마, 마이크 어떻게 끄냐?
아, 뭐 선배님,
어, 저기 딱 있네.
야, 자 갑니다.
선배님 가시 어때요, 우리 다?
여러분들,
가시 하면 안 돼, 가시?
안 돼, 안 돼.
아, 활주, 활주.
너무 처져,
내게
네, 저희는 직업기가 여러분 노래방이에요.
너무 처져. 맞아요.
네, 자 갑니다.
자, 우리, 우리 팀은 다음 곡을 상의하고 있어요.
Let's go!
뭐해, 뭐해, 뭐해!
자, 줘, 빨리 줘!
들어, 들어! 해, 해, 들어!
해, 아, 나에게로 떠난 여행이에요, 여러분들.
Yo!
같이 갈래?
Put your hands up!
같이 갈래? 같이 갈래? Put your hands up! 같이 일렉 기타!
같이 같이 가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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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빠바바바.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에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어떻게?
끝까지! 말을 달리면 Hey, hey, hey! Hey, hey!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있는 기타 You are melody. Hey hey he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Go go go. Far away you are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Yeah. 저 불러 한 잔의 날처럼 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Yeah. 그런 태양을 어떻게?
부글거리고 예!
Yeah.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클럭에
굴러긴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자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있는 기타 You are melody. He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Hey, 같이 떠날래. Go, let's go. Far away you are sunshine we are together. Hey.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찾아 너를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Yeah!
Hey!
Go! 자, 베이스! 윤산하 베이스! Go!
Ho! What up, 기타 baby?
Hey! 자, 드럼!
다, 다 같이 put your hands up!
자, 드럼!
Hey!
드럼, 진재, let's go! Hey! Wow! 진재! 자, 댄스, 댄스! 자, 댄스 라키! Let's go! 댄스 라키! Wow! Wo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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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자, one, a two, a one, two, three, four! One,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One, two, three, fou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For my life,
찾아 우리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Yeah, 도라이, 도로이, hey, 도로이, say 도로이.
Yo,
Yeah, whoa.
Yo, Astro, baby! Yo, whoa, whoa, Astro, yeah!